아, 네, 학인연 방송입니다. 오늘은 그 경찰청이고요. 제가 공지를 서울 경찰청으로 조금 잘못된 그 포스터가 좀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 장소는 경찰청입니다. 서대문역이고요. 지금 경찰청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전 9시 30분에 기자회견을 시작하셨는데 좀 늦었고요. 청문이 도착하시는 대로 짧게 짧게 기자회견문을 이제 발표하고 고발장을 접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이른 시간이라서 이제 그 기자회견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어려웠을 텐데, 혹시라도 서울경찰청으로 잘못 가셨을까봐 다시 공지를 드리자면, 그 서울경찰청이 아니라 경찰청입니다. 경찰청. 경찰청은 여기가 지금 서대문구역 그 7번 출구로 되어 있고요. 혹시라도 그 서울시 교육청, 아, 네, 지금 민노총에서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경찰청 앞에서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천막을 쳐놓고 계속 음악을 틀어놓고 있습니다. 네, 민노총 지금 집회가 있어서 노래가 계속 나옵니다. 민노총은 어디든 지금 계속 집회를 하고 있어가지고, 네, 지금 도착하는 대로 저희가 준비되는 대로 고발장 접수를 위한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네, 경찰청입니다, 여러분. 그냥 어디 경찰청이 아니라 경찰청이 있는 거예요. 경찰청. 그러니까 서울경찰청, 경기 남부경찰청 이렇게 다 있듯이 여기는 그냥 경찰, 각 지역 경찰청 위에 그냥 경찰청이에요. 그래서 서대문역에 있습니다. 서대문역. 네, 좀 정리를 하느라고 도착하시는 대로 지금 하겠고요. 이거 지금 문형배 지금 아동 청소년 착취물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데 학부모 단체가 지금 고발한 곳이 없어서 저희가 긴급히 아주 아주 긴급히 기자회견을 잡고 학인연이 지금 고발장을 접수하러 왔습니다. 진짜 이 헌법재판관이 아동 성착취물을 시청했을 가능성이 높죠. 당연히 그 카페에 가입이 돼 있고 굉장히 많이 접속을 하고 조회를 했던 기록들이 있기 때문에 학부모로서 진짜 참을 수가 없는 일이죠. 네, 특히나 제가 고발장에 적시한 대로 그 교복을 입은 학생으로 학생 누구나 봐도 학생인 미성년자인 학생인 추정할 수 있는 그런 학생의 사진을 보고 서로 댓글을 달고 이랬다는 게 정말 너무 화가 나죠. 네, 네, 저희를 대신해서 나서주셔서라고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데요. 사실 제 일이기도 하죠. 저도 당연히 학부모이고 학부모 단체 대표이고 이 사안들은 우리 많이 알려주셔야 됩니다. 문형배가 정말 이렇게 질타를 받아야 됩니다. 전 국민한테 질타를 받아야 되고 특히나 학부모님들이 일어나 주셔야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자라나갈 이 대한민국에서 또 헌법재판관이 되려면 얼마나 많은 그 공부들을 해야 되나요? 그런데 지금 문형배는 자기가 근무하는 시간에 블로그 글을 쓰질 않나 정말 너무 화가 나는 일이고요. 지금 총무님 오셨기 때문에 기자회견을 할 텐데요. 잠시만요. 여기 좀 저 맞춰서 <laughs> 네, 총무님 이쪽에 계시고, 네. 네네네, 이렇게 잠시만요. 거기 계셔주세요. 이거를 좀 맞추고요. 네. 사진 찍는 거 아니라 <laughs> 말을 해도 되는데. 이거 일단 이거 들어주시고요. 저희 고발장 접수하기 전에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이나요? 봐주실 수 있나요?
잘 나옵니다.
잘 나옵니다. 네. 보도자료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인데 저희 국기에 대한 경례와 일단 애국가는 생략하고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굉장히 긴급하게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아동 성착취물 시청 문형배 고교 동창 카페를 거기 이제 회원 가입한 사람들 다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저희 학생 신민양은 미성년자의 건전한 교육 환경과 학생 학부모 교사의 인권 보호를 목적으로 하는 학생 학부모 교사 인권 보호 연대의 대표이다. 회원의 대다수는 학부모들로서 구성되어 있다. 마마무 화사를 공연 음란죄로 고발하여 사회에 경종을 울리며 미성년자인 학생들의 보호에 앞장선 단체이다. 피고발인 1은 문형배는 헌법소장, 재판소장 권한대행이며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제11조 5항 위반 혐의를 받고 있는 자이다. 피고발인 2는 경남 진주 대야고등학교 15회 동문 온라인 카페 운영자 및 카페 가입 회원이다. 피고발인은 문형배와 같은 혐의를 받고 있는 자이다.
제목이 올린 글이 게재되었고 해당 카페에 문형배 피고발인이 가입돼 있다. 대학교 동문 카페에 낯뜨거운 여성 나체 등 성행위로 추정되는 다수의 사진들이 올라와 있다 하고 이 카페 베스트 글에는 처제와 뜨밤, 비상구에서의 첫 경험한 뻔한 썰, 스웨덴 누구 해변 전경, 유부녀의 속살, 가정부 길들이기, 자취방에 있었던 썰 등 성인물을 연상케 하는 글들이 300개에서 1400개 가량 조회되어 있었다 한다. 문 대행의 고교동창 카페 음란물 중에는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하는 사진도 상당수 포함되었다 한다. 문형배 대행은 2009년 4월 오후 5시 10분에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로 보이는 사진에 작성한 댓글에 세상 사는 재미가 없나 보군 여기서 죽치고 있는 거 보니 라는 내용을 적었으며 다른 동기생들은 부산 친구들 좀 몰아와라 같이 죽치게, 형배야 오랜만이네, 이제야 짬이 좀 나나 보구먼, 자주 들러 라고 쓰기도 했다. 이와 같이 문형배 대행은 법원 업무 시간인 오후 5시경에도 해당 카페 글에 글을 올렸다는 정황이 캡처되어 기사화되었다. 이러한 행위는 건전한 상식을 가진 일반인들에게 엄청난 충격을 주고 있다. 문형배 대행은 음란 카페를 가입하여 오랜 기간 그 카페의 글들에 대해 방관하였으며 이는 헌법재판관으로서 누구보다 엄격해야 함에도 카페의 글을 읽고 있었을 것이 미루어 짐작된다. 특히 청소년이 교복치마를 입고 속옷을 보이며 다리를 벌리고 있는 모습이었다. 이 글에 문형배 이름으로 댓글이 달려 있었다. 학부모들은 헌법재판관이 아동 성착취물을 보았다는 혐의에 대해서 분노를 금할 길이 없다. 학생, 학부모, 교사들이 포함한 국민들에게 헌법재판소는 신뢰하지 못하게 만든 것이다. 문형배 대행은 페이스북, 블로그 글 등 자신의 쓴 글 등에 논란이 생기면 삭제해왔다. 이번 고발 역시 여러 이유 들어 조사를 회피하고 변명으로 일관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에 경찰은 이 사건 고발인 조사를 신속히 진행하고 곧바로 피고발인을 소환하여야 한다. 피고발인의 범죄 행위가 잘못된 것이라는 수사 결과를 발표해야 할 필요성이 너무너무나도 급박하고 명백하다. 고발인은 절차에 따른 조속한 수사를 강력히 요청하며 수사 과정과 결과에 따라 추가 고발을 계획하도록 할 예정이다. 헌법재판관으로서 N번방과 같은 사회적 파장이 일어나도록 한 문형배 재판관은 즉각 사퇴하기를 학부모 단체로서 요구하는 바이다. 네, 학생, 학부모, 교사 인권보호연대였습니다. 협력단체로는 자유인권실천국민행동, 바른문화연대 등 시민단체 여러 곳이 있습니다.
아, 그럼 이제 고발장 관련해서 좀 사진을 여기서 찍고요. 네, 대표님이 저를 좀 찍어주시고. 저쪽 민원실로 갈 때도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저 밑에서 고발장도 좀 크게 나오고. 네. 요것도 하나. 하나, 둘, 셋. 네, 요것만 찍어주셔도 돼요. 네, 고발장 접수하러 가겠습니다. 이거를 들고, 이거를 매시고, 이거를, 아니, 이거를 매시고, 쭉 찍으면서 들어가죠.
이것도 찍을까요? 아,
고발장 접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민원실로 가서 접수하면 되죠. 접수는 저쪽으로 가야 되나요?
네.
네. 앞쪽에서.
아,
네, 고발장 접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많을 거 아니에요.
어디로 가나요? 저 끝에 민원실요?
민원실 있잖아요.
아, 조속히 수사가 이루어지기를 바라고요. 국민들이 계속 고발하고 기자회견하고 집회도 하셔야 됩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자가 헌법재판관에 있어서 지금 탄핵까지도, 대통령 탄핵까지도 자기 맘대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접수하는
잠시만요.
어디로 가면 될까요?
아니, 여기 있으시면 여기 나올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다 그냥 들고 계시고, 잠깐. 신문지가 있어서. 사진, 네. 사진 한 장 찍어드릴게요. 아, 얼굴 안 보이시네. 네.
하나, 둘, 셋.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접수가 이제 끝났을 것 같고요. 지금 이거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지금 연락 주고 계시고 또 증거자료 이메일로 주시는 분도 있거든요. 이 사건에 대해서 여러 자료가 있으시면 저희 학인연에 이제 네이버 카페에 보시면 저희 이메일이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꼭 그 자료들을 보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이거 필요한.
아니요. 이 지금 접수증을 받았습니다. 지금 고발장에 대해서 접수증을 받았고요. 네.
그러면은 이것으로 고발 기자회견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네. 기자회견을 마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정환님. 네, 감사합니다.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짧죠?